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칠백사십삼 면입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이스라엘아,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모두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또 마아세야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골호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요야립의 오대손이요 스가랴의 육대손이요 실로 사람의, 사람의 칠대손이라. 베냐민 자손은 살루이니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요 요엣의 손자요 브다야의 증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아세야의 오대손이요 이디엘의 육대손이요 여사야의 칠대손이며 시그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clears throat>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니 모두 이백사십이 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흐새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레위 사람 중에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뱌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마음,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갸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아의 아들 압다니 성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백칠십이 명이며 느디님 사람 오벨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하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전을 맡아 다스렸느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몬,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에느, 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르뭇에 거주하며 그 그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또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하솔과 라마와 깃다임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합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가운데 임하여서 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빛으로 어두워진 세상, 어두워진 혹은 나의 마음 가운데 환한 빛으로 찾아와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말씀은 이제 완성된 예루살렘 성에 누가 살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고, 그 외의 사람들은 또 어떤 지역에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름이 참 많이 나오지만 크게 보면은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눌 것 같아요. 예루살렘 성전에 살고 있는 사람, 그리고 예루살렘 주변에 이제 각 자기 지파들에게 나누어진 그 땅에 살고 있게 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 거주한 사람들은 어, 백성의 지도자와 그리고 제비 뽑아서 뽑힌 어, 백성들 중에서 제비 뽑아 포로로 귀환된 사람 그 십분의 일, 십분의 일만 예루살렘 성에서 살게 하였고, 그리고 자원하는 사람들까지 해서 이렇게 어, 예루살렘 성에 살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자원하는 사람이 십분의 일에 포함된 것인지 아니면 어, 따로 자원하는 사람이 있었는지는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아요. 다만 이제 자원하는 사람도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제비로 뽑힌 십분의 일은 자의로 뽑힌 게 아니라 타의적으로 이주해서 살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포로로 귀환된 사람들에게는 각자 어, 여호수아 때 분배받던 자기 조상들의 땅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땅에 물론 바로 살 수 있는 곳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그 땅에 자기들이 포로로 있는 동안에 그 땅에 정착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살고 있는 그 형태를 어떻게 살았을까 싶으면은 어떤 장막을 치거나 하면서 자신의 고향 땅으로 돌아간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그런 땅이 자기가 분배받을 땅이 있는데 그 땅으로 돌아가지 말고 십분의 일은 예루살렘에 정착해서 살아야 한다라고 지금 지도자들이 그렇게 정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백성들은 그 삶이 쉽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의 유업으로 받은 그 몫이 그걸 내려놓고 예루살렘 성에서 새롭게 삶의 터전을 만들어 가야 했기 때문에 그 삶이 녹록지 않았을 것입니다. 매우 힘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도자들은 이 예루살렘 성전을 애쓰게 완공하였는데 이 땅을 버려둘 수 없기 때문에, 이 땅에 다시 사람들이 살 수 있는 땅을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불, 불평등한 일인지 알면서도 이거를 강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아까 말한 것처럼 십분의 구, 자기 고향으로 돌아간 사람들의 삶도 그렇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이미 그곳에는 정착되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 땅을 돌려달라고 할 때 어느 누가 쉽게 그냥 돌려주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갈등이 있는 상황이 어, 말씀 속에서는 그렇게 드러나진 않지만은 이 수면 아래를 보면은 이런 갈등들을 갖고 있는 구조가 지금 펼쳐지고 있었다는 것을 머릿속에 그리면 좋겠습니다. 어, 삼 절, 말씀의 삼 절을 보면은 거기는 이제 자기 기업으로 돌아간 지도자들에 대해서 나옵니다. 어, 제사장, 레위 사람들, 느디님이라고 사람이라 나와 있는데 이거를 번역하면 드려진 사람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건 레위인들과 좀 다르게 어떤 성전 일, 하나님께 드려진 일을 맡았던 사람으로 보입니다. 이런 사람들, 그리고, 어, 이렇게 한 사람들이 지도자들이, 그리고 솔로몬의 신하들, 자손들, 이들도 그냥 어떤 허드렛 일 한 사람이라 어떤 큰 일을 맡았던 사람들의 자손들, 이름 있는 가문의 사람들 같습니다. 이러한 자손들이 자신의 기업으로 돌아갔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은 예루살렘에 거주한 사람들에 대해서 알려주면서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의 일부가 거주했노라고 알려줍니다. 사 절에서 육 절은 예루살렘 성전에 유다 자손이 어떠어떠한 사람들이 거주하였는지에 대해서 그 명수를 알려주고 있고요. 칠 절과 팔 절에는 베냐민 자손과 그 수가 나와 있는 것입니다. 어, 구 절에는 요엘과 유다가 관리하는 사람들이 되어, 어, 요엘과 유다라는 사람이 관리하는 사람이 되어서 주민들을 체계적으로 그 예루살렘에 거주한 사람들을 관리했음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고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은 예루살렘에 거주한 제사장의 명단이 기록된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서 십구 절은 예루살렘에 거주한 레이, 레위인, 어, 레위인의 명단을 기록해 둔 것입니다. 특별히 십칠 절에 보면은 아삽과 여두둔 등 어, 두 인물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이 두 인물은 시편에 종종 나오는 시인입니다. 이 시인의 자손들이 어, 예루살렘 성에 기거했다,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을 보시면은 갑자기 왕의 명령대로라고 나오면서 왕의 명령한 대로 이렇게 행했던 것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왕은 페르시아 왕을 뜻합니다. 어, 느헤미야 시대와 동시대의 왕을 생각하면은 아닥사스다 일 세라는 그 왕을 뜻합니다. 어, 페르시아 왕이 한 지역을 통치할 때에 그 종교를 이용했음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어요. 노래하는 자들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어, 이십사 절에 유다 자손 브라, 브다히야라는 사람을 세워서 왕의 명령대로 제의하는 것을 관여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페르시아가 어떤 한 지역의 민족을 다시 세우게 하고 그 지역을 통치할 때에 종교까지도 활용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 것임을 성경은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오 절 이하에서는 포로로 귀환한 유다와 베냐민 백성, 그러니까 구, 십분의 구가 이제 어디에 정착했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 절에 보면 브엘세바에서 힌놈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어, 여호수아 시대 때 그때 땅을 분배되었던 유다 땅, 그것이 바로, 어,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 골짜기까지. 그리고, 어, 삼십일 절에 보면 베냐민 자손이 게바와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 주변에 거주하였다라고 합니다. 유다는 남쪽으로 이제 예루살렘에 있으면 그 유다는 예루살렘의 남쪽으로 이렇게 살게 되었고, 그 바로 위에가 베냐민이 바로 살았어요. 그 베냐민 위에가 에브라임이 있었는데 여기가 베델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베냐민 자손은 베냐민이 받은 땅 포함해서 에브라임 땅까지도 분포해서 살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베들레헴을 우리가 베냐민의 땅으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데, 그것이 처음에는 에브라임 땅이었지만은 나중에 베냐민 지파에서, 어, 베들레헴에서 났다라는 그 아기 예수님의 그 사건이 이 베들, 베냐민 사람들이 베델에서도 살게 됨으로 인해서 이루어진 것이지요.
어, 어쩌면 좀 재미없고 지루한 <laughs> 내용일 수 있지만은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수면 아래에 있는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민족들을 다시 모으시고 그 혼란과 무질서 상태를 다시 겪게 하시고 경제적으로도 힘들게 하시고 그 가운데 다시 관리인들을 세워서 사람의 수를 정리하면서 산 곳을 정리하면서 다시 질서를 만드시는가? 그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어, 하나님께서 질서의 하나님이시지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도 혼돈과 무질서에서 질서를 만드셔서 모든 사람이 살 수 있는 땅, 모든 생명이 살 수 있는 땅을 만드신 것 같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살 수 있는 땅을 다시 재건하시려는 하나님의 큰 뜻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를 보게 되면은 우리 교회는 어찌하여 이러할까라고 부르짖는 부분이 있다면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새롭게 질서 가운데 다시 지도자들을, 관리인들을 세우셔서 새로운 질서로 나아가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는 큰 뜻이 있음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 그것을 생각하면서 기도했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 우리 성안교회를 새롭게 하심을, 질서를 만드심을 내가 믿고 따르기 원한다고 고백하며 기도하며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태초에 혼돈과 무질서 가운데서 질서를 만드사 수많은 생명을 살게 하신 같이 우리에게도 새로운 질서를 주시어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임성은 청년 하나님께 일천 번제 드립니다. 이성현 성도 하나님께 일천 번제 드립니다. 이민수 집사님 하나님께 일천 번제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드린 일천 번제 가운데 주님께서 그 여러 가지 삶들, 어디로 가야 할지 방황하는 삶들, 아버지여 꼬여 있는 삶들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풀어주셔서 질서를 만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